네, 안녕하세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보라색과 관련된 의학용어 자반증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기로 해요. 자반증은요, 고등어 자반 아니고요, 자색 반점이 있는 질환을 말하고 있어요. 자반증은 뭐라고요? 자색, 즉 보라색 반점이 있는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죠. 피부 안에서 출혈로 인해서 피부 바깥에 그 표면이 자색, 보라색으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라색을 영어로 뭐라고 하죠? 퍼플이라고 하잖아요. 같은 연장선상에서 보라색 반점이기 때문에 영어로 purpura, purpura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반증은 purpura라고 하시면은 좋겠죠. 어, 그런데 이전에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서거하기 직전에 찍은 마지막 공식 석상에서의 그 사진에 보시면은 이 손등이 어, 붉으스름하게 어, 자주빛이 나는 증상을 보였어요. 그래서 많은 그 언론들이 아, 저분이 자반증을 앓고 있었구나를 우리가 또 추정을 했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자반증은 뭐라고요? 자색 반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영어도 자색이 뭐다? 보라색이다, 퍼플이다.
뭐야,
그래서 자반증은 purpura.
확인해봐야 될 거는 확인해봐야 될 거는 유리아가.
자반증은 뭐라고요? 네, purpura. 네, 감사합니다. 바이.